<laughs> 구찌야, 왜 네가 또 방해를 해? 응? 아, 쟤네들 저 분위기 좀 잡는데. 응? 얘들아, 이렇게 와봐. 얘들아, 이렇게 와봐. 이렇게 와봐. <laughs> 왜 안 따라오네? 따라와야지. 샷, 샷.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이씨, 안 노네. 야, 너네 하던 거 계속 해봐. 구름이 하고 있더만 갑자기 또 카메라 들이대니까. 아, 그리고 여긴 내 잠자리거든? 니네들 잠자리 아니거든? 아, 재미없어. 응? 재밌겠다 싶어서 카메라만 들이대면은 조용해지네. 구찌야. 짜자잔. 이 녀석들이 내 잠자리 다 점령했습니다. 짜자잔. 구찌야, 근데 네가 웬일로 여기 와서 이렇게 끼냐? 어? 이 녀석들 이렇게 잠드네. 방금 전에는 구리밍하고 막 난리더니만. 웬만하면 내 잠자리 좀 비켜줄래? 응? 싫어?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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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자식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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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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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주 뻗었네, 뻗었어, 아주. 네. 그래.
생각보다 너무 조용한데 애들이 여기서 막 날뛰어야 되는데. 다음에 다시 잡아볼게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그냥 자, 오지 말고. 으. 미안하다. 잠들 거 방해해서. 어. <laughs> 자라. 응.